내가 버린 건 어떠한 사랑인지 생애 한번 내가 웃어 그게, 그게 되게 힘들었어. 맘 놓고 웃어도 되는 건가 아닌 건가, 그 경계에 있단 말이야. 지금 여기 모든 방청객 여러분도 같은 생각이었을 거예요. 아니, 내가 웃은 사람도 봤어요, 지금. 내가 <laughs> 봤어. 캬! 음... 이 사람 누구야? 캬! 이렇게 웃고, 캬! 속가라 되게 마음이 복잡하. 이게 웃기다가 좋다가 웃기다 좋다. 아, <laughs> 까 그러니까 이게 좀 어려웠다니까? 그 그러니까 이게 이걸 맘 놓고 웃기도 힘들고 어느 부분은 또 좋은 거예요. 맞아, 맞아. 오, 이거 또 진짜... 좋다. 까데오 형님들은 웃음을 못 참으셨어. <웃음> 아니, 진짜 형 너무한 거 아니야? 진짜 근데 참을 만큼 참긴 했는데. <laughs>